교전을 못하는 나는 그냥 병신이야. 나 하고 싶어. 커스텀의 아이돌이 이끄죠? 가동부터 가자. 다시 없는 거 확인했고. 먹을 건가? 내 마지막 커스텀 열쇠다. 마지막 마크방 열쇠. SR25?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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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이야? 아니 200만원치짜리 마지막이 이게 끝이야? 어이 어이 웃어. 나동 가볼까? 아니 여기서 밖에서 저 쏘는 친구들이 좀 있어가지고. 왜 이렇게 사운드를 못 듣겠지? 너무 어려운데 사운드 듣는 게? 머리 맞았는데? 어휴, 하나 더 있는 건 알았는데.